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제가 이번 시간은 WHITEX 아까 설명해드린 그 어젠가요? 아깐가요? 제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아마 오전에 설명을 해드린 것 같긴 하거든요. 어제 설명해드렸나요? 아무튼 이 WHITEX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요게 지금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그 업데이트와 관련돼서는 제가 영상 아래다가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꼭 업데이트를 하시기 바라고, 만약에 다운을 받으시려는 분도 영상 아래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구글에 직접적으로 검색했을 때는 아마 뒤에서 좀 밀려서 그런지 이게 안 되는데, 일단은 WHITEX 같은 경우에는 뭐 무한대로 자꾸 룰렛을 돌릴 수 있다, 뭐 요런 것들 때문에 말이 많았는데, 자, 지금 요게 어느 정도 요 버그를 이용하는 거에 일단락이 됐어요. 버그를 이용하는 사람은 뭔가 제재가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버그가 지금 구글에서 승인을 받아가지고 결국에는 뭐 42시간 안에, 원래, 아니, 그러니까 42시간이 아니라 이틀 안에 요걸 해결한다 했는데 벌써 지금 해결이 됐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요게 지금 채굴 형태가 아무래도 다르다 보니까 시스템적으로 좀 더 안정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게 지금 얘만 하는, 얘는 지금 기능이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너무 많죠. 뭐 룰렛도 있고 복권도 있고 설문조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다양한 컨텐츠가 있는 건 좋은데 아무래도 서버에 대한 안정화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요게 10,000개 이상 됐을 때 출금이 가능하다고 듣긴 했어요. 근데 뭐 저도 해보진 않아서 알 수가 없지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얘가 핫빗 거래소, 핫빗 글로벌 있죠? 핫빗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돼 있어요. 0.002315로 상장이 돼 있죠? 그래서 0.002315가 얼마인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2.65원이네요. 그래서 뭐 꾸준히 하신다면 뭐 금방금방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너무 광고에 노가다, 노예가 되는 듯한 그 느낌은 조금 있어요. 저도 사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저 역시도 일반 사람이기 때문에 공감을 아예 못하진 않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도 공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부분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저는 하긴 할 거예요. 일단 해봐야 뭔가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꾸준히 한번 해보고 도전을 해봐야죠. 그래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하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업데이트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나중에 다른 소리가 안 나오고 손해보는 일이 없기 때문에 업데이트는 하시고, 혹시나 WHITEX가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영상도 설명란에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